회사 저희가 일단 분기 실적 보고 해가지고 1분기 현황 위주로 말씀드리고요. 회사에 대한 현황은 아까 동영상으로 보신 거로 가름하고, 그다음에 이제 대략적으로 중간중간에 어떤 중요한 사항만 제가 말씀드려서 귀한 시간을 좀 짧은 시간 내에 끝내도록 하고 식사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저희가 속해 있는 에스와이 패널의 어떤 사업 분야입니다. 저희 에스와이 패널은 어떤 건축 외장재 중에 패널 제품을 주 메인으로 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보면 이제 흔히들 샌드위치 패널이라고 하죠. 거기에 보면 샌드위치 패널에 단열재 심재가 어떤 거에 들어갔냐에 따라서 그라스울, 폴리우레탄, EPS 이렇게 명명을 해서 저희가 EPS 패널 또는 그라스울 패널 또는 폴리우레탄 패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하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신규로다가 알루미늄 복합 패널에서 이 경량성이 좋아서 고층 상업용 건물에 많이 사용되는 이런 부품도 저희가 새로 올해부터 새로 제품으로 신성장 동력 제품으로 좀 구비를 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향후에 보면 그 주택들에 대한 부분인데 요즘 핵가족화돼 있고 자연 친화적으로 좀 돌아가고 싶은 그런 삶의 질을 높이려고 하는 일반 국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집을 짓기엔 너무 고가고 힘드니까 저희가 좀 어떻게 보면 저렴하게 보다 쉽게 할 수 있을까 해서 저희가 구조용 패널, 요 패널화를 시켰습니다. 요 패널화를 시켜서 집을 질 때 구조목이 필요 없이 구조용 패널로 해서 집을 질 수 있게끔 해서 구조용 패널을 생산해서 modular house까지 만드는 그런 것도 사업을 새로 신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데코레이션 패널에서 리모델링 할 수 있게끔 일반적으로 패널하면 밋밋하고 입체감이 없지만 이거는 실제적으로 입체감이 있게끔 해서 엠보 들어가 있고 딥스도 돼 있고 해서 이런 제품도 사업의 어떤 아이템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이따가 온라인 질문하고 질문하신 분은 질문하신 물어보시고 하시면.
이런 제품의 어떤 패널 위주로 저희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패널에 대한 부분은 실제적으로 샌드위치 구성은 그 외편, 외, 내 양면에 컬러 강판이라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70에서 75%가량 소진이 되고 있고요. 중간에 내부 단열재 심재 이거를 갖다가 넣어가지고 샌드위치화 시켜서 만든 게 이제 샌드위치 패널, 그다음에 다기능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 제품은 어쨌든 간편한 시공이 있고요. 공기가 되게 짧습니다. 그래서 경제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단열성이 우수해서 기능성이 좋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실제적으로 1980년도 초반에 한 1,500억 규모 시장이지만 지금은 한 1조 4천억 원 이렇게 시장이 확대되어 있는 건축자재의 최대 시장입니다.
저희 사업 모델은 저희가 원료를 공급받아서 판넬을 만들어서 주요 고객사에 만듭니다. 저희가 이제 코일이나 이런 거는 이제 그 각사의 어떤 메인 포스코나 동부 또는 그라스울 같은 경우 벽산이나 KCC, 우레탄 원액 같은 경우는 애경이나 금호, 다우 이런 데서 조달을 해가지고 판넬을 만드는데, 여기서 특히 중요할 게 저희가 지금 메인이 뭐냐면 수직 계열화를 시켰습니다. 저희가 사다가 가공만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실제적으로 컬러 강판에 많이 지금 샌드위치에 많이 사용되는 컬러 강판을 자체적으로 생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재를 GI 강판을 갖다가 컬러 강판을 만들어서 샌드위치에 투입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포리올 시스템, 이것도 같은 경우는 이제 원료 우레탄 원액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다우나 이런 데 사오지만 이것도 올해에 브랜딩해서 배합해가지고 우레탄 판넬 투입되는 그런 형태를 주는 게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결국은 원자재 내재화를 시킴으로써 타사 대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의 어떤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가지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저희가 수요가들한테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적으로 법인 설립은 2000년에 설립을 했지만 쭉 그래프가 우상향으로 해서 올라가는 그래프인데요. 딱 핵심적인 어느 시점이 09년도입니다. 이때부터 저희가 급격하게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외형 확대 어떤 성장의 축인데, 이 부분은 저희가 생산 거점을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기반을 만들었다. 그다음에 영업망도 확보를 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왜 그런가 하면 샌드위치 패널은 부피가 크기 때문에 물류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수요가들이 이 업종 특성상 수요가들이 운반비를 부담을 하게 돼 있습니다. 물류비를. 그럼으로써 저희가 근접거리에서 제공할 수 있는 게 수요가들한테 저희가 최대한 해줄 수 있는 어떤 저희들이 사업을 영역을 하고 사업의 시장 점유를 확장시킬 수 있는 큰 에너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저희가 이 시기부터 어쨌든 시장의 재편을 주도했던 시기라고 보겠습니다. 또 하나는 더불어서 이제 내적 성장에 대한 부분은 수직 계열화, 내재화를 시켰다라는 거죠. 저희가 전체적으로 컬러 강판에 소진되는 부분을 갖다가 자가 생산함으로써 원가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듯이 저희가 이제 전국적인 생산 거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결국은 저희가 시장에 어떤 확고한 위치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확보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국내 시장에 어떤 판넬 업체의 넘버원, MSU 1위 기업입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 그런 핵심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5가지로 요약해 보면 저희가 첫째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생산 전국적인 거점, 유통망을 구축을 하고 있다. 이게 결국은 이 부분은 결국은 시장 점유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어떤 기반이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수직 계열화, 원자재부터 제품까지 이르게끔 내재화를 시켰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원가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제품 대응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기존 패널 외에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신규 아이템, 성장 동력에 대한 부분을 새로운 제품 라인업을 구축을 완비를 했습니다. 그것도 새로운 어떤 사업 영역을 확대 가능한 이런 기반이 돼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핵심적인 부분이 국내에서의 어떤 시장의 한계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패널이라는 거는 기존에는 옛날에 흔히들 보듯이 벽돌이나 콘크리트 공장도 많이 졌지만 지금은 다 대체되어 있죠. 그 시장이라는 게 어느 정도 풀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내 시장에 보다 떠나서 글로벌 시장으로 가자 해서 저희가 베트남에 먼저 2013년에 진출을 하게 돼가지고 저희가 안정적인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15년도에 인도네시아 추가로 해서 저희가 해외 진출에 대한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 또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자본시장에 업계 최초로 등록을 시켰습니다. 이 부분은 그러면 지금도 제가 NDR 다니고 여기도 계시지만 저희 업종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 진입함으로써 브랜드 어떤 인지도 제고, 이거는 결국은 수요가들 일반인도 시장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는 큰 핵심 경쟁력이다. 이런 경쟁을 가지고 저희가 국내 시장의 패널업계 넘버원으로 수요가 어떤 시장 점유로 저희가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죠. 패널업계 큰 이슈가 있습니다. 여기 언론인들이니까 흔히들 많이 아실 겁니다. 정부는 어쨌든 화재 안전, 에너지 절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같이 동반돼서 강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규제 강화. 그 부분이 결국은 패널업계 주요 핫 이슈가 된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충족을 시켜줘야지만이 그 업에 속해 있는 기업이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제품이 고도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단색 칼라, 좀 밋밋하고 그러지만 지금은 외형적으로 이제 아름답고 심미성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기능성이 더 부과된 제품 쪽으로 자꾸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가 계속적으로 준비해온 상태고요. 또 하나는 물류비 절감이랍니다. 아까 물류비 전국 거점이 이유가 어떤 수요가가 부담하는 비용에 절감을 줄 수 있는 부분이 물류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도 어떤 패널업계 주요 핫 이슈인데, 이런 어떤 시장에서 요구하는 부분을 어떤 갖춰줘야지만이 준비되어 있는 기업만이 살아남을 수 있고 시장을 선도할 수 있고 시장 점유율을 확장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장의 어떤 현황입니다. 저희가 15년도 보면 1조 4천억 원 규모인데 여기에 EPS 패널 범용적으로 많이 씁니다. 스티로폴이 들어가 있는 거죠. 스티로폴 들어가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화재 안전에 필요한 난연성이 부과되어 있는 난연 EPS 여기도 45%가량이 같이 시장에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그라스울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섬유재 들어가 있는 그라스울 패널이 12.8%, 그다음에 폴리우레탄이 14.3%, 그다음에 기타가 20.4% 이래가지고 한 1조 4천억 원의 시장의 규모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중에 저희가 이제 SY가 15년도에 부분별 시장에서 어떤 제품으로 매출을 하고 시장 점유율이 얼마인지 요거 보면 저희가 이제 그 EPS 패널 이게 43.8% 제품으로 매출을 했고요. 그 중에 저희가 시장 점유율은 15%가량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그라스울 같은 경우는 19.4%의 제품 구성비를 가지고 제가 매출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27.6%가량 저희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폴리우레탄 패널, 요거는 저희가 제품은 19% 비중을 갖고 매출을 했고요. 이게 24%가량 저희가 시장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기타 부분 해가지고 저희가 2015년에 2,600억을 이런 구성비를 갖고 지출을 갖고 제품별로 시장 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널업계 현황인데 저희가 이제 실제적으로 저희 당사를 기준으로 해서 A, 이게 이제 C사가 아니고 B사입니다. 오타가 났고요. 그다음에 B사가 되어 있는 게 C사입니다. 요 순위별로 짜는 거는 바로 하단에 있는 외형 규모 사이즈별로 자른 겁니다. 크게 기존의 사업군하고 신규 아이템 부분, 건재료 내재화에 대한 부분, 해외 진출 여부, 요거를 크게 네 덩어리로 나눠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저희 당사는 이런 부분은 충분히 다 준비되어 있지만 타사는 아직 좀 미비하게 갖춰져 있지 않더라. 그다음에 일부 그라솔이나 EPS 기존 제품군은 공이 많이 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숫자적으로 명확하게 볼 수가 있는데 매출액에 대한 부분 보면 저희가 2015년 기준 말 연결 2,600억 매출을 했습니다. 근데 A사 같은 경우는 900억, 800억, 500억 해서 현격하게 급격히 차이가 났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인 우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생산 capa도 지금 저희가 2,200 스퀘어 미터지만 AB사는 500, 600 정도 이렇게 지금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사업의 현황, 이제 1분기에 대한 저희 회사의 전체적인 전반적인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뭐 구체적으로 매출도 나오겠지만 전체적인 현황을 보시면 저희가 1분기 보면 기존 사업에 대한 부분은 전반적으로 호황이었다라는 부분을 좀 평가할 수 있고요. 신규 또 아이템하고 해외 사업 부분도 본격화됨으로써 준비가 잘 마무리돼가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EPS 같은 경우도 저희가 화재 안전 부분이 강화됨으로써 일반보다도 난연성이 부과된 이게 상당히 20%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그라솔 같은 경우 전년 동기 대비 한 16% 늘어났고 이런 쪽의 어떤 기존 제품군은 꾸준하게 호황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신규 아이템 부분 쪽에서 보면 저희가 작년에 공모할 때 이 투자 부분을 하고 있다라고 다 공시를 했는데 지금은 다 마무리가 돼가고 있고요. 알루미늄 복합 패널이 한 7월 달쯤에 나오고 그 외에는 지금 4월 달 현재 저희가 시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장 진입이 조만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데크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너무 잘 아시지만 타사가 지금 상장이 되어 있지만 저희는 이거를 데크 플레이트도 작년 하반기에 공장을 인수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건 저희가 우리 건설사로 상대로 건축 마감재를 영업을 하기 때문에 요거의 메인 품목이 아닌 사이드 메뉴로서 저희가 패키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 하나 아이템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전년 분기, 전년에 저희가 동기는 없었고요. 전년 하반기에 함으로써 저희가 14%가량 늘었습니다. 베트남은 상당히 많이 좋아져가지고요. 전년 동기 대비 한 53%가량 늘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업도 무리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게 저희가 1, 4분기 전체적인 어떤 사업에 대한 진행된 결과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가 매출 분석을 보면 저희가 수량적으로 보면 저희가 전년 동기 대비 한 6.6%가량 늘었습니다. 금액적으로 보면 한 8.3%가량. 그래서 이 부분 보면 저희가 금액적으로 보면 8.3% 늘은 게 수량은 6.6% 상회하고 올랐죠. 이 부분은 뭐가 있냐면 결국은 저단가 저품질에 있는 그 부분보다 고가격의 고품질에 있는 제품 구성이 많이 매출이 좀 포지션이 좀 비중이 늘었다라는 점입니다. 단가 부분도 평균 단가가 저희가 지금 이 동기 대비 한 17,000원에서 평균 17,400원에서 1.6% 늘었습니다. 이 부분도 똑같이 저희가 난연 부분 좀 가격이 좀 높은 부분이 늘어남으로써 평균 단가가 좀 상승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신규 아이템 쪽에 새로 들어온 데크 플레이트가 지금 현재 전년 분기 한 29억 대비 29억 정도 함으로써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제품별 MS하고 이제 전체 MS인데 저희가 15년에 보면 MS가 17.8% 저희가 꾸준하게 시장의 어떤 시장 점유율을 좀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16년 1Q 기준으로 한 18.1%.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로는 한 1.1%. 그래서 이렇게 좀 시장은 자꾸 저희가 점유율을 확장시키고 있다. 시장의 capa는 자꾸 늘어난다고 한계가 있다고 해도 기존의 시장을 저희가 잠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익성 분석입니다. 저희가 수익성이 저희가 15년에 한 영업이익이 한 150억 정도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쭉 그래프가 저희가 11년도부터 쭉 상승 곡선으로 쭉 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올해도 꾸준하게 이 모양대로 갈 예정이고요. 이 전체적인 부분의 어떤 수익률을 보면 15년 연간으로 저희가 매출 총이익 13%, 그다음에 영업이익 5.7%, 순이익 2.9%인데 이게 연간으로 1분기를 딱 보면 확 떨어져 보이죠. 실제적으로 저희는 계절적인 요인이 상당히 영향을 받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저희가 건축 마감재이기 때문에 건축 마감재는 일반적으로 기초공사 다 하고 토하고 철골 세우고 나서 마지막에 하는 건데 봄에 겨울에는 그 작업을 안 하죠. 그래서 그 부분이 1분기 쪽에는 저희가 작년에 넘어왔던 부분, 마감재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실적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1분기에 대한 부분은 이 부분 비교하기보다도 전년 동기 대비 비교하는 게 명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출원가입니다. 매출원가 저희가 1분기에 2.2% 더 개선됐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총이익도 한 60, 70억 가량 튀어냈고요. 그 매출원가가 전년에 동기 89.6에서 84%, 한 2.2%가량 개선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결국은 원자재 내재화라는 부분이 저희가 상당히 효과를 보고 있다, 이런 부분이고요. 매출 총이익 그에 따라서 2.2%가량 증가됐습니다. 이게 전년 10%에서 10.6% 이런 부분 때문에 어쨌든 이 부분이 매출액에 대한 8.3% 증가된 거, 원가율이 2.2% 다운된 거, 이런 부분으로 해서 저희가 매출원가 총이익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전년 동기 대비 좀 좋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영업에 대한 부분이 영업이익에 대한 측면입니다. 영업이익은 저희가 15년에 한 150억 정도, 근데 15년 1Q에 한 5억 정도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1Q에 16억, 한 209% 정도 저희가 많이 좀 상승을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1.2%, 2.9%에서 1.9%포인트 올라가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결국은 원가의 개선 부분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매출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같이 영향을 미쳐서 영업이익이 많이 개선이 됐다, 증가가 됐다. 그다음에 저희 영업비용이라는 게 계절적인 요인 말씀드렸잖아요. 영업비용은 고정적인 인건비라든가 이런 부분은 상당히 그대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매출은 늘었지만 고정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연간으로 보면 영업비용이 증가됐다라는 게 0.3%가량이라는 거는 저희가 1분기에 상당히 미미하다. 전체적으로 연간으로 보시면. 그래서 그 부분이 영업비용 증가 대비도 원가율이 개선이 더 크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한테 크게 우려하지 않을 정도로 되겠습니다. 수익성 분석 중에 이제 당기순이익 부분입니다. 저희가 15년에 한 77억, 2.9%, 그다음에 15년 1Q에 저희가 마이너스 1.3% 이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금액적으로는 저희가 크지는 않지만 이 부분이 보여주는 어떤 관점이 저희가 1분기가 비수기인데 어쨌든 요즘 다 경기가 안 좋다고 하지만 저희가 그래도 매출도 늘어났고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분기에 보면 평균적으로 매출 3년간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원래 4분기로 나누면 25%씩 가죠. n분의 1 하면 저희가 근데 3개년을 보니까 1개 한 18.5%가량이 1분기에 매출이 일어나더라. 이런 부분입니다. 그런 거를 보면 저희가 올해 예상도 충분히 예측할 수가 있고 흑자 전환을 따라서 저희가 작년에 흑자 적자 1분기 적자였지만 나름대로 일어났던 부분이 상당히 어떻게 예상이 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판매가에 대한 부분인데 판매가가 포스코가 5.9% 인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가격에 대한 부분은 연동성이 있습니다. 그라우스나 단열재 같은 경우에 올라가는 거 또는 강판이 올라가면 저희도 같이 연동돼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도 똑같이 연동돼서 올렸는데 이게 4월 달에 올렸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금액이 수익 증가 효과가 똑같이 단가 올리면 75억이지만 저희가 프로젝트성 수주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정책적으로 반영을 할 때 그래도 한 45억 정도는 단가 인상을 하면서 효과가 있겠다라고 제가 보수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기업 정보 주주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620만 주에서 공모를 작년에 220만 주 해가지고 했고요. 최대 주주가 25%, 그다음에 기타 주주가 68%, 우리 시사주 7%가량 이렇게 돼 있는데 우호지분 포함하면 지금 대주주 특수관계인이 창업하시면서 같이 참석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서 한 64% 정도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떤 경영권에 큰 문제 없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1분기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궁금한 사항이거나 이런 거는 Q&A로든 질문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어쨌든 오늘 계속 바쁘실 것 같아서 짧게 짧게 하고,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이제 만남의 기회를 제가 가지려고 노력을 할 거니까 언제든지 제가 또 전화드리면 모른다고 하시지 말고요. 이렇게 좀 반갑게 맞으시고 좀 많이 지도 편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식사는 바로 12시.